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지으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의 고리에 꿰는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꿰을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어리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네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아멘. 말씀에 앞서서 광고 말씀 드리겠습니다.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담임 목사님께서 연구 기간을 가지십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이십오 장은 성막의 건설에 관하여 상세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막을 짓는 재료는 무엇을 쓰며 또 그 재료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막을 어떻게 제작하고 또 그 제작한 하나님의 거룩한 물품들은 어떻게 배치할 것인지에 관하여서 세밀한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성막을 짓는 재료에는 총 한 일곱 가지 정도의 건축 자재와 물품들이 필요했습니다. 금과 은과 놋으로 불리는 동이죠. 금은 동으로 분류되는 귀금속과 또 실과 가죽과 또 조각목과 기름과 향품들과 보석들이 이 성막을 짓는 재료로서 사용되었습니다. 지성소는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가장 거룩한 장소로서 순금이 사용되었고 금 중에서도 가장 귀한 순금이 사용되었고 그 다음 내성소에는 금과 은이 사용되었고 마당의 번제단은 놋으로 동으로서 제작되게 되었습니다. 또 귀한 염료를 사용하여서 염색하여 청색과 자색과 홍색실과 또 가는 게 꼰 베실 그리고 염소 털실을 사용하여서 또 휘장을 제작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휘장에 사용돼, 휘장을 만들기 위해서 청색실이 사용이 되는데, 이 청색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이 청색실을 만들기 위해서는 청색의 색깔을 띤 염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이 청색 염료를 얻기 위해서는 이 손가락보다 작은 크기의 바다 소라를 사용해야만 했는데, 이 일 점 사 그램 정도의 이 청색 염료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바다 소라가 몇 마리가 사용이 되냐면 만 이천 마리 정도의 소라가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일 점 사 그램 정도의 청색실을 만들 수 있는 이 청색 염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청색실을 만들기 위한 청색 염료만 예를 들어 보아도 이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일에 얼마나 귀한 헌신이 필요하였는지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어, 또한 이 하나님의 성막에 어, 들어갈 증거판, 그, 그 증거판이 들어갈 언약궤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싯딤나무라고 하는 나무를 제작, 나무를 사용하여서 언약이 들어갈 궤를, 증거판이 들어갈 궤를 만들게 되었는데, 이 싯딤나무는 어, 귀한 나무입니다. 어, 단단하기가 아주 견고하고 또 쉽게 썩지 않는 양질의 나무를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십계명, 그 언약의 증거판이 들어갈 궤를 만들게 됩니다. 그 나무로, 그 싯딤나무로 이 사각형의 궤를 짜고 그 궤의 안팎으로 순금을 입히게 되는 것이죠. 그 순금으로 입힌 그 궤에 이 증거판을 어, 넣게 되는 것입니다. 또 그 증거판 위에 이 천사가 그룹이라고 하는 이 천사가 마주보는 형상의 속죄소를 만들어서 그 언약궤 위에다가 올려두게 됩니다. 그 모습이 마치 뚜껑을 올려놓은 것처럼 그렇게 속죄소가 언약궤 위에 이 천사가 날개 피고 서로 마주하는 듯, 마주하는 형상의 속죄소가 그 위에 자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출애굽기 이십오 장의 후반부를 보면은 진설병이 올려진 상과 등잔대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진설병은 우리나라 표현으로는 이 떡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진설병이 올려진 이 상과 순금으로 만들어진 이 등잔대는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에 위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옆방이라 할 수 있는 내성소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내성소에 위치한 진설병은 안식일마다 새 것으로 교체하게 됩니다. 그리고 등잔대는 그 늘 그 등잔대 위에 불이 쇠하거나 꺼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새 기름을 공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진설상에 올려진 이 떡은 열두 개의 떡이 올려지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늘 이 신선한 떡이 있음을, 진설병이 있음을 어, 드러내는 것인데, 이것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늘 생명이 있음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등장대는 이 양쪽으로 일곱 개의 가지가 뻗은 듯한 그런 형상으로, 그런 모양으로 늘 그 위에 불이 존재하게 됩니다. 늘 빛을 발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것은 무엇을 드러내냐면 늘 빛이신, 빛이시며 말씀이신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성막을 건축한다는 것은 백성들의 자발적인 순종이 없으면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성막에 관하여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가르쳐 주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먼저 전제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서 지성소와 내성소에 들어가는 그 모든 것들을, 또 마당 앞에 이 번제단, 놋으로 만들어진 그 번제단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어, 이 하나님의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서 너희에게 있는 예물을 가져오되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의 것을 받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이 거룩한 장소를 구축하는 놀라운 주님의 일에 기쁜 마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라면 누구나 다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드러내 주시는 것입니다. 백성들 안에 조금 더 부자거나 조금 더 가난하거나, 또 백성들 안에 누구는 좀 배웠거나 누구는 덜 배웠거나, 그런 어떠함을 통해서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라면은 그 누구나 주님 앞에 나와 기쁨으로 너의 마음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이 백성들 기쁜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일을 위해서 기쁜 마음으로 헌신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 헌신이라는 것은 강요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쁨으로 자발적인 순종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백성들의 이 기쁨으로 이루어지는 자발적인 순종을 통해서 성막이 건축될 때에 그곳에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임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기쁨의 마음에 그런 신앙의 중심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늘 잊지 않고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역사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기쁨의 은혜가 가득한 우리 신도봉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성막은 백성들의 자발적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건축되게 하셨다면, 우리 안에 있는 이 성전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내 안에 구축된 이 하나님의 성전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자발적인 순종을 통해서 내 안에 건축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백성들의 기쁜 마음으로 드려진 이 헌신을 통해서, 이 자발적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막이 건축되었다면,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를 우리에게 기쁨으로 주시면서 그 십자가의 헌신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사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우리를 삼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헌신을 통해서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 건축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들은 이처럼 한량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귀한 하나님의 성전이요 존재들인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막 안에 하나님의 증거판이 있는 언약궤와 너희는 내 백성이라는 그 증거가 열 가지의 계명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백성들에게 주어졌죠. 그러한 것처럼 영원히 변함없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그 언약의 성취, 율법의 성취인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언제나 우리 안에 있음을, 또 그 생명의 떡인 진설병과 등잔대 위에 밝은 빛이 늘 환하게 비치고 있었던 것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자 약속이자 또 진설병과 같은 생명이자 늘 등잔대, 등잔대 위에 밝은 빛이셨던 빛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의 기름이 늘 우리 안에 흘러가고 있음을, 늘 우리 안에 자리자고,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늘 잊지 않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루를 살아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독생자 그 아들을 내어주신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백성들의 헌신을 기쁨으로 받으셔서 성막을 위해서 건축하신, 성막을 건축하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헌신함으로 우리 안에 성전이, 성전이 건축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늘 밝은 빛을 비추시며 성령의 기름을 끊임없이 내 안에 공급하고 계신 주님의 은혜, 그 은혜를 잊지 아니하며 오늘 하루를, 우리의 인생의 여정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이 시간도 은혜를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